자, 지금은 왁스를 바르기 전입니다. 실버애쉬 왁스는 일반인들한테 판매하는 용이라서 어떤 그 미용의 기술을 요하는 부분보다는 소비자가 얼마만큼 쓰는가, 잘 쓰는가, 거기에 주안을 두고 초점을 두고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머리에 스타일링을 내겠죠. 드라이를 하고 난 다음에 머리에 스타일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왁스를 바릅니다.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만들고요. 물론 저처럼 꼭 이런 스타일에만 사용을 한다는 건 아닙니다. 자, 왁스는 이렇게 크림 타입입니다. 왁스를 조금만 발라서 전체적으로 다 색깔이 나온다고 생각하면은 일반적인 왁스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왁스를 조금 여유있게 발라주셔야 됩니다. 제 머리 같은 경우는 두상이 크기 때문에 왁스를 약 80g짜리 같으면 뭐 한 7번, 8번 이내에 쓸 것 같네요. 자, 왁스를 조금 충분히 발라주시고, 왁스를 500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로 발라주시고, 자, 손으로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발라갑니다. 자, 특히 맨 위에 부분, top 부분, 크라운 부분은 조금 문지르듯이 발라야 왁스가 경계선이 남아있지 않으면서 잘 발라집니다. 그 나머지는 이마를 들고 바르고, 자, 한 번만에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고, 자, 500원짜리 동전 크기에 그래서 한 번 더 발라줍니다. 일반적인 왁스는 조금만 발라도 세팅력이나 어떤 그 고정감이 나타나지만은 요것은 양을 조금 많이 바르셔야 칼라감이 확실히 묻어 나올 수 있습니다. 저처럼 전체 다 바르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부분적으로 강조해서 바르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자, 칼라 왁스는 아무래도 그 색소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의 그 가루 날림은 그 필연적입니다. 우리가 그 여성분들의 화장품 파운데이션이나 어떤 이런 것이 그 가루가 날리듯이 실버애쉬 왁스는 색소가 더욱더 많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바르고 난 다음에 굳어있는 상태에서 빗질을 한다든지 이러면 가루 날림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한번 스타일을 만들어 놓고 스프레이로 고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스타일이 끝나면은 흐르는 물에 이렇게 부벼 주시면은 손이 깨끗이 씻어집니다.
스타일이 모두 끝난 다음에는 스프레이를 뿌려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버애쉬 왁스는 모발의 전체적인 색감을 잘 들어가기 위해서 크게 세팅력을 두지는 않았습니다. 세팅력을 많이 두게 되면은 바르는 순간에 머리가 뭉쳐서 스타일을 만들기도 어렵고요. 색소가 골고루 들어가지 못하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에스테모에서 나오는 왁스는 약간 소프트한 타입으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데 보면은 색감이 확실히 묻기 위해서 아까 바를 때 제가 이렇게 문질러 줬죠. 그 부분만 조금 강조를 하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실버애쉬 왁스는 염색이 되어 있는 머리나 어두운 머리도 색감이 확실하게 잘 나타납니다. 단지 좀 양을 좀 많이 발라야 된다는 그런 부분만 인지를 하시면은 사용에 고객들이 구입을 해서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실버 애쉬 왁스에 대한 포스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